바꿔 보기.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교육활동 보호 함께해요.
안녕하세요. 어, 안녕, 안녕, 안녕. 어, 왔어? <laughs> 밥 먹었어? 우리 지난 시간에 몇 페이지까지 했더라? 너네 오늘도 자는 사람 있으면 선생님이 다 잡아낸다 진짜.
쌤 오늘 예쁜데?
자지 마. 집중해.
쌤 오늘 완전 내 스타일. 고개 숙일 때마다 보임. 완전.
위험 요소, 위험 요소 감지. 학생이 보낸 메시지는 불쾌한 메시지. 교사에 대한 명백한 성희롱이에요. 학생이 보낸 메시지는 경찰서와 학생의 부모님에게 전달할 거래. 너 계속 요럴래?
누가 너도 성희롱하면 기분 좋냐? 어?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진짜.
야, 그러지 좀 마.
요를레이, 저 친구를 따끔하게 혼내주세요.
학생이 교사에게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발언이나 메시지를 보내는 경우 이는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교권보호위원회의 심의 후 학생에게 다음의 조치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.
이 정도면 넌 전학 갈 수도 있어.
선생님, 죄송합니다.
네가 보내려던 톡 내용은 사회적으로 절대 용납될 수 없고 비판받을 행동이야. 알았어? 학생이니까 용서되겠지라는 착각하지 마.
네, 다시는 안 그럴게요. 정말 잘못했습니다.
일어나. 학원 다니느라 피곤한 거 선생님도 잘 아는데 지금 중요한 부분이야. 어서 일어나.
저 안 잤는데요, 쌤.
분명히 선생님이 자는 모습을 확인하고 말했는데, 응? 계속 졸리면 잠깐 서 있어.
아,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어서 일어나.
첫 소리 났네 진짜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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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잠은 학생이 자놓고 선생님에게 짜증내고 욕하고 학교 기물까지 망가뜨릴래? 넘어진 책상들 빨리 세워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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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놔. 학생이 지금 한 행동들은 선생님에게 모욕을 주고 교내 기물을 파손하는 행위인데 계속 이렇게 요럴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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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럴레.
학생이 교사의 지시에 불응하며 욕설을 하거나 학교의 기물을 훼손하는 경우 이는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교권보호위원회의 심의 후 학생에게 다음의 조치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.
수업 시간에 올바른 수업 태도는 당연한 우리들의 약속. 잘 지키래.
선생님, 제가 순간 감정 조절을 못한 나머지 선생님께 해선 안 될 말과 행동을 해서 선생님과 반 친구들에게 피해를 끼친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화가 난다고 선생님에게 욕설하고 학교 물건을 부수면 되겠니? 학생도 선생님도 모두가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란다. 이번엔 용서해 줄 테니까 네가 진심으로 무엇을 잘못했는지 잘 생각해보고 선생님을 찾아오렴.
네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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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학생이 존중받는 학교 생활?
선생님이 존중받는 수업 시간.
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
함께한다면
교육활동 침해를 예방할 수 있겠죠?
화나면 숨 한번 크게 쉬고, 자, 따라해봐요. 요를레 히히.